날씨가 많이 추워지네요. 비가 온 후에 또 바람까지 불고 있으니까 오늘 첫눈이 내린다는 예보도 있는데 아직까지 첫눈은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고산이라서 뭐 이렇게 날씨가 금방금방 기온이 뚝뚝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능선 옆에서 능이 발견합니다. 와, 능이 큼지막하네요. 높은 산 고산에서 만나보는 왕능이입니다. 아직까지는 짱짱합니다. 첫눈이 내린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첫눈 안 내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짱짱하게 튼실하게 능이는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풍성합니다. 계속 풍성한 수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 예전에 약초꾼 심마니 분들이 모둠을 치고 잠을 자고 음식을 해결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바로 위에 제를 올리는 제단까지 만들어 놓은 곳이네요. 오래되었습니다. 그 돌방구에 보면은 이끼 끼고 이렇게 오래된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모두들 안전산행의 큰 산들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눈 크게 뜨고 한번 둘러보아야 되겠네요. 혹시 발 앞에 큰 산삼이 있는지 눈 크게 뜨고 돌아다녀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강원 영서지역 고산지대입니다. 단풍이 많이 들었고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도 표고가 손바닥만 해, 손바닥만 해. 오, 표고가 풍년입니다. 표고가 풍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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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년. 쭉 있네, 쭉 있어. 여기다. 뭐 호떡만 합니다. 표고가 푸짐하네요. 풍성한 표고. 원래는 표고가 풍년입니다. 풍년. 첫눈이 내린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첫눈은 구경 못하고 있고, 능이버섯 개척산행 두 번째 찾아냈습니다. 여기 능이가 아직까지 쌩쌩합니다. 짱짱하고 단단해 보이고요. 여기도 있고, 성공했습니다. 아직까지 날씨는 추워진다고 하는데 능이는 쌩쌩합니다. 짱짱합니다. 벌레들이 먹었는지 능이들이 막 이쪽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부러져 있고, 여기 능이 개척산행 성공합니다. 모두들 산행 시에서는 안전산행에 풍성한 수확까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위쪽에도 하나가 있네요. 위쪽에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단풍하고 같이 있는데 참으로 이쁘네요. 단풍나무 아래 능이버섯. 여기 단풍나무 아래 능이버섯 참 이쁩니다. 얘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얼어버릴 수가 있어서 얘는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풍과 능이버섯 예쁩니다. 여기 앞쪽에는 아주 실하게 생긴 말굽이 붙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말발구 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말굽버섯이라고 합니다. 여기 아주 실하게 생겼습니다. 말발구 여기 이쪽에 있고, 잔나비 걸상이 아니고 덕다리 버섯이 아니고 말굽버섯입니다. 말굽처럼 생겼다 그래갖고 말굽버섯 아주 실합니다. 실하네요. 실해. 저기도 있고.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